약을 중단을 하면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이상적으로는 계속 약을 복용해야 된다는 거죠.
이 약을 계속 맞는 삶을 선택하게 됐다면은 내 인생에 새로운 고정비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그죠.
월 오십만 원씩은 마치 우리 사 대 보험에서 떼고 주듯이 위전, <laughs> 위후.
네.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 어피티 온에어 라이브 시작합니다. 저는 진행자 박진영이고요. 오늘 기업연구소 시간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찌라입니다.
이찌라님입니다.
네.
<laughs> 역시 아, 진짜 인간 비타민인데 인간 종합 비타민 그 미국에서 사온 것 같은 <laughs> 엄청 강한 비타민.
어. <laughs>
어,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기업연구소 시간 준비를 해봤는데 앞서 말씀드렸죠. 저희 퀴즈 냈는데 삼분의 이가 틀렸다.
어, 네. 아, 아스트로제네카도 있더라고요.
어. 네네네.
네.
아스트로제네카는 비만 치료제를 아직.
음, 네.
<laughs> 어, 근데 사실 노보노디스크도 오늘 주제에 들어오긴 해요. 음, 음, 음.
네, 맞아요. 중요하게 다루는 회사입니다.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작년에 저희가 라이브 시작하기 전에 녹화 방송으로 이 뉴스토스트라는 포맷을 만들면서 막 녹화를 했었는데 그때 위고비를 다뤘던 적이 있었어요.
음. 어.
작년, 그러니까 위고비가 그때 막 한국 상륙한다라는 얘기를 저희가 막 이 뉴스토스트에서 초기에 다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상륙했죠.
어. 네.
음, 음,
네, 맞아요. 작년 시월에 이제 위고비가 한국에서는 출시가 됐죠.
음.
네.
그쵸, 그쵸. 그리고 지금 오늘의 주인공인 일라이릴리까지 얘기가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어떻게 해서 이제 비만 치료제 게임 체인저들이 나왔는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지난주에 한국경제인연합회의 정기총회에 방시혁 의장이 등장을 했습니다.
아, 설마.
네. 그 방시혁 의장의 등장보다도 그 홀쭉해진 모습이 너무 화제가 돼서 어, 작년 칠월에 이 과즙세연님하고 미국에서 찍혔을 때의 모습하고 너무 달라졌거든요.
음. 아,
그래서 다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 미국에 예, 오가면서 비만 치료제를 맞은 게 아니냐, 막 이런 이제 의혹이 막 들기도 했는데요.
그쵸. 아, 혹시. 음, 음, 음.
그러면서 다시 한번 비만 치료제 이슈가 뜨거워졌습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음.
그 할리우드 배우들도 갑자기 갑자기 반토막 돼서 나오면은 이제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혹시.
네. 그래서 일론 머스크가 그 어떻게 살 빠졌냐고 묻는 비결에 딱 위고비 얘기 한마디 하면서 화제가 막 되기도 했는데요.
맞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네.
음, 음, 음.
많은 할리우드 배우들이 이제 또 맡고 있다고 하죠.
아.
그래서 이제 오늘의 이야기 한번 핵심 정리를 해보면요. 이 비만 치료제 이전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몇 년 새에 개발된 당뇨병 치료제 신약에서 체중 감량이 아주 탁월한 효과가 밝혀진 건데요.
음.
그동안 체중 감량 약들이 십 퍼센트를 못 넘어서 마의 장벽 십 퍼센트가 있었거든요.
음.
근데 이걸 넘으면서 비만 치료제의 게임 체인저로 떠오르게 된 겁니다.
아.
게다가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는 노보 노디스크가 위고비를 한국에 판매 시작을 했는데요. 이게 한 달 맞는 분량이 오십만 원이 넘거든요.
아, 너무 비싸요.
네, 이렇게 높은 가격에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음.
그런데 이 경쟁사인 일라이릴리가 젭바운드를 내놨는데 이게 효과가 훨씬 강력해서 지금 기대를 모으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오늘은 일라이릴리까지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라이릴리의 full name은 일라이릴리 앤 컴퍼니인데 오늘은 편의상 일라이릴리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아, 일라이릴리 앤 컴퍼니였어요.
네, 사람 이름이요.
<laughs> 어, 그쵸. 그, 어, 그래요?
네, 개발한 사람의 이름을 따서 일라이릴리 앤 컴퍼니로 회사를 지은 겁니다.
어, 제이와이피 엔터테인먼트 같네요.
<laughs>
<laughs> 네, 그래서 지금까지 좀 한국 시장에서 알고 있었던 건 삭센다 위고비 이거는 뉴스에 워낙 많이 나왔어요.
음.
뭐 다큐에도 나오고 그래서 알고는 있었는데 또 오늘 처음 알게 된 게 체중 감량이 마의 구간이 이제 뭐 체중이 십 퍼센트 감량했는데 요거는 부쉈다.
네. 음. 네.
위고비가 먼저 부쉈고 그걸 이제 젭바운드가 또 한 번 부쉈다.
음. 네.
라는 건데 여기서 아무튼 이렇게 계속 더 좋은 게 나오고 있다니까 좀 궁금하네요.
음. 네. 이 일라이릴리, 노보 노디스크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비만 치료제를 개발할 수 있었냐?
음.
사실 이 회사들 모두 당뇨병 치료제로 굉장히 유명한 회사들입니다.
음.
그런데 이천십사 년부터 당뇨병 치료제 신약의 부작용으로 체중 감량이 나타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아, 발견이 된 거예요. 부작용으로.
네. 그래서 비만 치료제 개발에 집중을 하게 된 건데요. 이게 마치 예전에 화이자가 심장 치료제를 개발했는데 여기에 놀라운 부작용으로 발기부전 치료제가 있었다. 그래서 이게 비아그라라는 약품으로 이제 개발이 된 것처럼 딱 그런 현상이 당뇨병과 비만 치료제 사이에 있었던 겁니다.
있었던 거예요. 그건 사건이네요, 진짜로.
네, 맞아요.
음.
어, 이게 사실 백 년 전까지만 해도 당뇨병은 인류에게 죽음의 질병이었습니다. 그 진단을 받으면 이제 시한부를 선고받은 것과 같았는데요. 이게 천구백이십일 년에 캐나다의 토론토 대학에서 프레더릭 벤팅이라는 그 외과 의사가 인슐린이라는 물질을 체내에서 발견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췌장에서 나오는 이제 물질인데 이게 혈당을 조절하는 물질인데 당뇨병 환자들에게는 이것이 조절이 안 되면서 당뇨병을 일으키게 된 거죠. 그래서 프레더릭 벤팅은 환자들을 구해야 된다는 신념으로 자신의 인슐린 특허권을 일 달러 오십 센트에 자신이 속해 있던 토론토 대학의 그 특허권을 넘기게 됩니다.
어.
당뇨병의 치명도가 이 인슐린을 투여하게 되면서 굉장히 낮아졌고요.
음.
프레더릭 벤팅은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게 되는데요.
네.
이분은 이제 인류를 구하는 게 더 먼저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특허들을 이제 나누게 된 거죠.
아. 음.
그런데 이 벤팅의 그 캐나다 연구진, 그 대학 연구소에서는 대량 생산이 불가능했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의 대표적인 제약회사였던 일라이릴리와 손을 잡게 되는 건데요.
아, 여기서 등장하네요.
네, 일라이릴리는 훨씬 더 오래전부터 있던 제약회사였습니다. 천팔백칠십육 년에 일라이릴리가 창업을 했는데요.
음. 네.
이분이 이제 막 군인이시기도 했고 군인이자 의사였던 네, 그 일라이릴리라는 분이 이제 그런 분이었는데 그러면서 뭐 말라리아 치료제, 매독 치료제 이런 걸 개발을 했고 또 제일, 이 차 세계대전 때는 그 항생제 페니실린을 이제 상용화시키면서 회사가 엄청난 큰 규모로 이미 컸던 회사입니다.
음. 일라이릴리 님이요? 아. 음.
어, 그런데 이 일라이릴리가 캐나다의 토론토 대학이랑 손을 잡으면서 그 미국 시장에 인슐린을 독점으로 제공을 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게 된 거고요.
음.
이 로열티를 제품 판매가의 오 퍼센트로 책정을 해서 토론토대에 지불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프레더릭 벤팅은 돈을 받지 못했고 이 토론토대가 계속 의학을 연구하는데 이 자금을 쓰게 되면서 인슐린이 당뇨병 환자들을 구하는 약물로 퍼지게 된 거죠.
네. 어, 그럼 생각보다 우린 지금 비만 치료제로 일라이릴리 얘기를 시작을 했는데 그 전에 당뇨병이 사람들의 죽음의 원인이었던 그때부터 얘기가 시작되는 거네요.
네.
당뇨병에 인슐린을 이제 좀 치료할 때 쓴다 이런 건 다 이제 보통 알고 있는데 그 배경에 일라이릴리 나오니까 좀 신기해요.
음. 네, 맞아요.
음.
그리고 이때 같이 나오는 게 노보 노디스크인데요.
어.
이분들도 프레더릭 벤팅하고 연관이 있습니다.
음.
천구백이십 년에 덴마크 의사 아우구스토 크로그가 모세혈관 연구를 통해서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았어요.
음.
그래서 크로그와 그의 아내 마리도 굉장히 유명한 의사 부부여서 퀴리 부부의 이제 이렇게 비견이 될 만큼 유명한 의사 부부였는데 아내 마리가 당뇨병에 걸립니다.
음. 음.
굉장히 위험한 질병이니까 어떻게 방법을 찾다가 이 캐나다에서 프레더릭 벤팅이 인슐린을 발견했다는 소식을 듣고 이 벤팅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음. 음.
또 벤팅이 이 온 부부들에게 그냥 보내지 않고 내가 이 인슐린 이 치료제에 대한 기술을 무료로 제공을 해줄 테니 대신 조건이 거기서 발생하는 수익은 인류의 이 공공선을 위해서 사용을 해달라라고 이제 제안을 하게 되고요.
음. 와,
이 부부가 그걸 수락을 하게 됩니다.
너무 멋진 사람이네요. 그 프레드릭 벤팅.
그니까요. 이게 네.
그쵸.
그래서 이 선한 영향력이 이제 퍼져가지고 이 크로그 부부도 돌아가서 노보 노디스크 인슐린 연구소라는 걸 만들게 되고 일라이릴리보다 일 년 뒤인 천구백이십사 년에 인슐린을 이제 상용화하게 되는데 또 이 부부가 재단을 만들어서 인류의 공공선을 위해서 많이 기부를 했어요.
네.
그러면서 이 선한 영향력이 쫙 퍼지게 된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미국의 일라이릴리와 덴마크의 노보 노디스크 그리고 프랑스의 사노피 세계 제약사가 전 세계 인슐린의 구십 퍼센트를 공급할 만큼 이제 압도적으로 과점을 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인슐린에 관련해서 뭐 일라이릴리와 노보 노디스크가 굉장히 경쟁적으로 기술을 발전시켜 왔는데요.
네.
이게 이천십사 년에 와서 뜻밖의 체중 감량 효과가 밝혀졌고 그래서 승인받은 게 이제 노보 노디스크의 삭센다가
음. 아, 노보노르디스크 거였군요.
네, 이게 먼저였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위고비는 세마글루타이드인데 이때는 이제 리라글루타이드라는 조금 다른 유형의 제제였고요.
음.
어, 요 삭센다를 맞으면 육십삼 퍼센트가 오 퍼센트 이상의 체중 감량을, 또 삼십삼 퍼센트가 십 퍼센트 이상의 체중 감량을 달성하면서 이제 마의 장벽이었던 십 퍼센트를 넘은 겁니다.
음.
그러면서 노보노디스크와 일라이릴리가 본격적으로 비만 치료제로서 개발을 시작했고 이렇게 해서 나온 게 세마글루타이드입니다.
아, 이게 성분이 다르네요.
네.
삭센다는 리라글루타이드, 위고비는 위고비 같은 류는 세미글루타이드고 지금 많이 집중하는 건 세마글루타이드.
네. 음. 네. 세, 세마글루타이드. 음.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막 체중 감량 마의 그 구간을 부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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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는데 마의 구간이 한 원래는 십 퍼센트 정도였다.
네.
오 퍼센트였을까요?
네. 십 퍼센트를 넘지 못하고 있었어요. 기존의 비만 치료제들이.
그렇죠. 근데 지금 계속 부숴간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처음에 이제 삭센다가 나왔고 이천십칠 년에는 오젬픽이 나왔는데 요거는 또 십오 점 이 퍼센트의 체중 감량 효과가 있었거든요.
네.
그러면서 계속해서 이제 제품들이 더 좋아지는데요.
음.
이천이십일 년에는 노보 노디스크의 위고비가 비만 치료제로 승인이 됐고요. 이천이십이 년에는 일라이릴리의 마운자로가 요거는 당뇨병 치료제로 승인이 됐는데 무려 체중 감량 효과 평균이 이십이 점 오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아니, 그냥 사람이 없어지겠어요.
<laughs> 네, 하나 이렇게 떼내는 거죠.
<laughs> 그쵸.
<laughs>
옛날에 무슨 마법의 약물 같은 느낌인데요.
네, 마-, 맞아요.
동화에서 나왔던?
그 마운자로는, 어, 당뇨병 치료제로 승인이 됐었는데 이게 의사들이 이제 비만 치료 목적으로 off-label 처방을 했던 거거든요.
네. 음.
이 off-label 처방이라는 건 원래 승인받은 목적은 당뇨병이지만 비만 환자들에게도 원래 목적과는 다르게 이제 의사의 판단하에 처방을 해왔던 건데요.
네.
이천이십삼 년에 일라이릴리가 이거를 젭바운드라는 제품으로 비만 치료제로 승인을 받아서 선보이게 된 겁니다.
아, 이제는 비만 치료제로 정식, 오프라벨 말고 정식으로 출시를 한 게 젭바운드의 등장이다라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사실 이미지로 보면은 좀 세련된 느낌이 있어요. 진짜 무슨 룰루레몬 같아요.
네, 컬러도 <laughs> 화려하죠.
네. 네.
그리고 이게 맞는 느낌도 안 난대요. 그냥 이렇게 배에다가 이렇게 하는데 들어갔는지도 잘 모를 만큼 굉장히 캐주얼하게 제품화된 겁니다.
아. 네. 음. 네.
그래서 시작은 노보 노디스크가 비만 치료제의 스타트를 끊었지만 일라이릴리가 압도적인 성과를 보이면서 주목을 받게 된 거라고 할 수 있죠.
음. 아. 그래서 이제 주식시장에서도 막 올라가고 했던 거죠.
네, 맞습니다.
음, 음.
게다가 가격도 젭바운드가 전략적으로 이십 퍼센트나 더 저렴하게 선보였다고 합니다.
음. 아.
그리고 이 지엘피 원의 약물들이 그 비만 치료 말고도 다른 순기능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이게 뭐 심장마비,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을 줄인다. 또 알츠하이머 발병률을 낮춘다는 이제 연구 결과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또 이게 아무래도 그 음식에 대한 갈망, 이 뇌에서 중독을 제어하는 거다 보니까 술과 어떤 약물, 마약에 대한 그런 의존도도 좀 낮춘다고 합니다.
음. 아, 근데 이런 뉴스가 맞아요. 작년에도 위고비도 그런 뉴스가 나왔었던 것 같아요. 뭐 술, 담배 유혹도 줄인다.
맞아요. 네.
건강에 좋아. 뭐 수명 거의 늘어나. <laughs> 그래서 좋은 얘기가 너무 나오니까 조금 약간 의문이 드는 것도 있긴 있었는데 이따 부작용 얘기도 나오니까요.
네. 음.
그렇죠? 음, 음, 음.
네, 맞아요. 거의 만병통치약 같은 이제 그런 역할로 지금 거의 알려지고 있는데요.
그쵸. 그쵸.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이 일라이릴리와 노보 노디스크가 시가총액이 쭉 올라가서 제약업계 일, 이 위를 다투게 됐습니다.
음.
그래서 이 비만 치료제가 나오기 전에는 존슨앤존슨이 제약업계 일 위였거든요.
부동의 일위였죠.
네.
음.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에 일라이릴리가, 어, 시가총액 팔천이백육십억 달러로 일 위를 차지하게 됐고요.
노보 노디스크가 그걸 따라서 오천억대까지 뛰어서 이 위를 차지했었는데 작년에 여러 가지 성과가 안 좋으면서 현재는 존슨앤존슨에 이어서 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분야에서 이제 제약이 있었는데 지금은 비만 치료제가 워낙 핫하다 보니까 순위가 그렇게 바뀐 거죠.
음. 시대가 지나간 것 같다는 느낌도 들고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일라이릴리와 노보 노디스크의 매출을 보면요. 어, 작년 매출이 일라이릴리가 사백오십억 달러, 노보 노디스크가 사백육억 달러로 사실 지금 매출 수준은 비슷합니다. 이게 젭바운드가 좀 더 늦게 출시되면서 더 따라오고 있지만 비슷한 형태라고 볼 수 있고요.
음.
전문가들이 이천삼십 년까지 이 시장이 천오백억 달러로 성장을 할 거다라고 해서 아직도 성장의 여지가 좀 남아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음. 근데도 또 노보노디스크에도 좀 눈이 갔던 지점들이 하나가 있는 게 덴마크 기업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시가총액이 덴마크 지디피를 뛰어넘어가지고 거의 뭐 나라 먹여 살리는 기업이다.
음. 맞아요.
이런 기업 우리도 만들어. 이게 K 뉴스로 들어오면 이렇게 얘기되거든요.
네.
한국형 노보노디스크 만들어.
네. <laughs>
<laughs> 근데 어쨌든 진짜 덴마크에서 어마어마한 기업이죠.
네, 이 덴마크 자체가 좀 인구가 작습니다. 오백팔십만이라는 이제 작은 나라다 보니까 이게 시가총액이 지디피를 추월하는 상황까지 온 건데요.
음.
게다가 또 그 덴마크 국민들은 국민주라고 해요. 그래서 덴마크 개인 투자자의 이십 퍼센트 이상이 노보 노디스크의 주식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국가의 국부가 <laughs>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아름다운 그림이 나오기도 했습니다.
아. 너무 슬픈 게 저희는 절망편이잖아요.
네.
우리도 국민주 있어요. 우리 국민주 있는데 우리는 애국심은 있는데 <laughs> 시가총액이 안 따라줘.
네, 맞아요. 어. 네. 네.
그래서, 어, 다 같이 부를 늘리고 싶어서 국민주가 된 건데 부가 줄어드는.
네. 맞아요.
<laughs> 네.
근데 이제 노보 노디스크 같은 경우도 작년에 덴마크에서 다 들고 있는데 오천억대에서 삼천억대로 쭉 빠지면서 국민들의 또 이렇게 뭔가 같이 영향을 받을 만큼 이제 굉장히 국민들에게는 좀 영향력이 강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 네.
이게 또 노보 노디스크가 달러를 너무 많이 벌어들이다 보니까 크론의 그 가치가 너무 높아져서 환율이나 통화 가치가 굉장히 좌지우지 되기까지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비만 치료 제한 사실 오늘 채팅 지금 보내주신 것도 제가 좀 보고 있는데 사실 걱정되는 부분도 있긴 있어요.
음.
이제 여러모로 그 서브스턴스 영화도 요즘 나왔었고 부작용도 걱정이 되고 또 이런 외모의 강박증이라든지 집착을 하게 되는 걸 좀 부추기는 게 아닌가라는 어떤 생각도 드는데 이 부작용은 저희가 좀 뒤에 좀 얘기를 해보고 그럼에도 우리나라 말고 이 미국 시장에서는 정말 그 엄청 활발하게 팔린다는 얘기가 있긴 있거든요.
음. 네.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얼마나 잘 나가길래 진짜 너도 나도 다 맞나요?
네. 어, 맞아요.
<gasps>
이게 <laughs> 미국 성인의 십이 퍼센트가 이 지엘피 원 계열의 약물을 한 번이라도 복용한 적이 있다라고 응답을 했는데요.
네.
굉장히 높은 수치죠. 근데 이십이 퍼센트 중에서 육 퍼센트는 현재도 이 약, 해당 약물을 복용이거나 뭐 이렇게 주사를 맞고 있다라고 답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인구로 추산을 해보면 미국 인구 중에 천오백만 명 이상이 지금도 뭐 지엘피 원을 맞고 있다라고 추산을 해볼 수 있는데요.
아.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어, 경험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이미 현재 아이엔지로.
네.
근데 또 한국에서는 어떨지도 궁금해요. 일단은 작년에 위고비 출시됐다라고 말씀 주셨는데, 이제 뭐 뉴스를 찾아보니까 뭐 젭바운드도 언제 들어오니 많이, 마치 이제 작년 상반기 같은 뉴스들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위고비 들어오니 많이 할 때처럼.
네, 맞아요.
지금 어때요?
네, 젭바운드도 한국에선 당뇨병 치료제로 승인은 받은 상황입니다.
네.
근데 젭바운드 자체가 지금 미국 내에서만 공급이 되고 있고 해외로 아직 그 글로벌 공급은 하고 있지 않은 상황이라서 언제고 좀 들어올 수는 있지만 아직은 모르겠다라는 상황이어서 위고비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음. 음.
이게 위고비가 들어왔을 때 출하된 가격은 펜 한 개에 사 주 분량에 삼십칠만 원입니다. 근데 이게 병원에서 처방을 해서 맞는 거다 보니까 가격이 이제 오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선까지 좀 다양하게 책정이 되고 있다고 해요.
어, 진짜 다양하네요.
네.
시가네요, 거의.
맞아요. 그래서 그나마도 처음에 이제 구하지 못해가지고 가격이 더 치솟는 현상이 일어났던 건데요.
음.
어, 이게 이제 비급여 의약품이고 보험 적용이 안 되기 때문에 가격이 이렇게 들쭉날쭉한 겁니다.
음.
이게 일 년을 맞으려면 뭐 적어도 육백만 원 이상이 이제 들어가는 건데요.
<gasps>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인기가 아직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어, 이제 한국에서는 위고비는 지금 맞을 수 있고 젭바운드는 아직은 좀 기다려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런데 사실 얘기해 주신 대로 이 부작용 아직은 이제 뭐 데이터가 그만큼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위경련이라든지 우울증, 뭐 자상충동과 같은 증상을 일부에서 호소하긴 했지만 이게 이 지엘피 원 때문인지는 모르겠다라고 하는데요.
음.
하지만 일각에서는 아직 인류가 이게 어떤 부작용이 있는지 모르는 것에 가깝다라고 할 정도로 조금은 이제 우리가 미지의 영역이다.
음.
하지만 이제 지금 좀 밝혀진, 알려진 가장 큰 부작용은 아무래도 이 약물을 중단하면 다시 체중이 돌아온다는 데 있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로 실험을 해봤는데요. 팔백 명이 참가를 해서 사 개월 동안 평균 십 퍼센트의 체중을 모두가 감량을 했는데요. 그중에 일부 참가자들의 약을 위약으로 전환을 했더니 네, 일 년 뒤에는 칠 퍼센트가 다시 원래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음, 가짜 약으로. <laughs> 너무 슬프다.
네.
요요가 있네요.
네, 이게 너무 잘 작용을 하지만 약을 중단을 하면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이상적으로는 계속 약을 복용해야 된다는 거죠.
네. 사실 아까 말씀 주신 게 월 오십만 원, 연 육백만 원 이 정도의 지출이 발생할 수 있다.
음.
계속 맞는다면, 위고비를 맞는다면 하셨는데 이게 뭐 돌려받는 돈도 아니고 보험도 당연히 안 되고 근데 만약에 시작했어요.
네. 음. 네.
그리고 나는 이 약이 없으면은 다시 돌아가. 이 약을 계속 맞는 삶을 선택하게 됐다면은 내 인생에 새로운 고정비가 생기는 거거든요.
음. 그죠.
어.
맞아요.
월 오십만 원씩은 거의 마치 우리 사 대 보험에서 떼고 주듯이 우리 월급이 위 전, <laughs> 위후 서브스턴트랑 비슷하네요.
네. <laughs> <laughs>
나의 진짜 모습은 지금 이 위고비로 감량돼 있는 나야.
음.
이게 진짜 나라 생각하고 그러면은 정상 체중 유지 비용이라 생각한단 말이죠.
네. 마치 이제 식비의 일부처럼 항상 나가는 돈으로 네, 될 수도 있는 겁니다.
맞아요. 그렇죠. 우리가 막 꾸민 비용 얘기할 때도 이게 고정비화 됐을 때 우리가 과연 사회적 시선을 이렇게까지 신경 쓰고 여기에 우리의 표준을 맞춰가지고 돈을 쓸 필요가 있냐라고 얘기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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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위고비도 근데 또 엄청나게 큰 금액으로 그렇게 들어올 수 있겠다라는 생각 좀 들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오늘도 위고비나 뭐 젭바운드 얘기하면서 뭐 이십 퍼센트? 내 지금 살의 이십 퍼센트가 없어진다고? <laughs> 라고 생각을 하니까 한번 어, 나도 해보고 싶은데?
그쵸. 음.
라는 마음이 들죠.
음.
근데 제 생각에는 좀 가장 큰 문제는 좀 여기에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정말 비만을 위한 치료제냐, 과연 이제 그냥 미용 목적이냐라는 것이 명확하게 구분되지 않고 있는 건데요.
음.
이게 한국에 위고비가 들어왔을 때 비엠아이, 즉 초기 체질량 지수가 삼십 이상인 비만 환자에게 처방되도록 허가가 됐거든요. 근데 지금 실제 그 병원에 전화를 해보면 비엠아이가 십구 이상이면 처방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근데 비엠아이가 십구라는 건요, 키가 백육십팔 기준으로 체중이 오십삼 킬로그램가 넘어가면 위고비 투여가 가능하다는 건데요. 그래.
사실상 그냥 원하면 해준다는 거네요.
맞아요.
네.
한국에는 또 그만큼 고도 비만이 잘 없는데도 불구하고 위고비가 이렇게 인기가 있다는 건 이게 비만 치료보다는 미용의 목적이 맞춰져 있지 않나, 이제 사회적으로 이런 좀 논의가 필요한 시점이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비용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는 외모만 봐도 저 사람이 부유한지 가난한지를 이제 체형에 따라서도 아마 알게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쵸. 모든 부유한 사람들은 표준 체형에 맞춰져 있어. 거의 교과서에서나 보는 그런 게 이제 정말 현실이 될 수 있겠네요.
음, 네. 맞아요.
어쩌면 됐을지도.
지금 뭐 인스타그램만 봐도 참 요즘은 그게 너무 명확하게 드러나는데 이제 이런 약물들이 좀 그것을 부추기는 건 아닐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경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쵸. 그리고 또 노보노디스크 그리고 지금 일라이릴리도 경쟁적으로 이렇게 막 출시를 하면서 서로 가격 가지고도 이런 얘기도 있다고 했었어요.
음.
노보노디스크가 좀 비싼 거죠. 어, 좀 비싸다 보니까 좀 비만은 사회적 질병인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너무 막 이익을 창출하려고 하는 게 이게 맞냐 하면서 비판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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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버니 샌더스가 청문회에 노보 노디스크 씨이오 불러가지고 왜 이렇게 비싸냐.
음, 음.
미국, 영국에서는 구십 달러인데 미국에 오면 이게 천 달러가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허, 너무하네.
네, 이게 이제 보험 적용 전 가격이 그래서 왜 그러냐라고 했더니 이 노보 노디스크 씨이오가 미국의 법이 그렇다. 이게 지금 미국에 들어오면서 보험사나 이런 이해관계 때문에 가격이 그렇게 높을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뭐 그러다 보니 또 젭바운드는 이십 퍼센트 내린 가격에 좀 더 저렴하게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격 문제도 지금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약간 역으로 찔렀네요. 아니, 그건 우리가 잘못한 게 아니고 미국 친구들의 법 문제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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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의 문제입니다.
어, 제도 문제입니다.
<laughs> 네.
맞아요. 이제 반사입니다.
네.
이렇게 한 거네요.
음.
올해도 아마 이제 일라이릴리 그리고 노보노디스크 주가도 계속해서 뭐 오르내리면서도 주목을 많이 받을 것 같고요.
음. 음.
그리고 올해 우리나라에도 과연 이제 일라이릴리의 제품까지 수입이 될지 이런 것도 좀 관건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저는 지금 머릿속에 그려지는 게 유튜브 이제 알고리즘 타면서 후기 영상도 나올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다큐도 나올 것 같아요. 이제 무분별한 처방 문제들.
네.
그래서 이미 약간 그려지는 게 있어서 좀 씁쓸하긴 하다라는 얘기까지.
네. 음.
음, 네, 오늘 나눠봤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제 일라이릴리, 여러분 기억하셨죠? 일라이릴리. full name은 좀 다르지만 어쨌든 일라이릴리 기억에 하나 남았으면은 됐습니다. 오늘 자세한 말씀 나눠주신 가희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오늘 또 채팅 많이 남겨주셨어요. 저는 어제 뉴스 검색을 좀 해보다가 흥미로운 걸 하나 봤어요. 일라이릴리하고 노보노디스크가 지엘피 원 수용체를 이제 자극해서 비만 치료하는 계열의 주사제가 지금 있었던 거잖아요. 근데 이걸 먹는 형태로 또 개발하고 있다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머니레터에 쓸까 하다가 아직은 좀 그 가능성만 얘기하고 있는 단계여서. 근데 일라이릴리가 이걸 이제 지금 생산하는데 꽤 많은 그 생산량을 미리 만들겠다라고 해가지고 화제가 됐대요. 왜냐? 이전에 뭐 젭바운드랑 뭐 그리고 또 노보노디스크도 뭐 위고비 찍어내고 이렇게 할 때 생각보다 수요가 이렇게 많을 줄 모르고 덜 생산해서 막 공급 부족 문제가 너무 오랫동안 갔었거든요. 막 시장에선 달라고 하고 막 암시장 막 나오고 난리가 났었는데 이제 그런 사태 방지하고 또 이게 사실 머리를 잘 굴려서 수요량을 예측을 잘하면 제때 공급을 팍팍팍 하면서 매출을 엄청 늘릴 수 있거든요. 공급 부족은 기업들도 막 인기 있다고 좋을 일이 아니고 돈을 벌 수 있는데 못 버니까 너무 답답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런 상황을 안 만들도록, 그런 상황이 안 생기도록 먹는 약물은 이 많이 찍어내겠다고 해가지고 또 화제가 됐었습니다. 요런 이슈도 있었어요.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에는 뉴스토스트 잠시 쉬어갑니다. 미리 말씀드려요. 우리 가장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또 뉴스토스트, 하지만 다음 주 쉴 땐 쉬어야겠죠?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이월 이십육일 수요일도 어피티 온에어 라이브를 같이 진행했고요. 기업연구소 여러분들 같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인사드리고요. 매주 월, 수, 목 아침 일곱 시 사십 분 라이브로 함께 할게요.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 감사합니다. 어바.